강태공 그 날씨를 마음대로 뭐 부리고 어찌고 저찌고 해. 내가 나는 날씨를 어떻게 못합니다. 날씨 쪽에서 시킨 대로 할 뿐이지. 그 기도하면은 기도하면은 기도해도 난 뭐 날씨 뭐 비 오게 해주라 뭐 그런 것들 안 바랍니다. <laughs> 비 오면 비 온갑다 하고 어, 그 이렇게 해갖고 이런 어 비 오네 이런 식이지. 비 온갑다 이런 식이지. 뭐 내가 뭐 농사를 짓는 것도 아니고 농사 짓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뭐 그렇게 내가 뭐 비 왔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 할 필요가 없죠. 제가 농사를 짓고 내가 사는 거하고 직접적으로 나한테 타격을 주는 것이 아니니까 완전 물이 끊길 경우에 나 내가 사는데 불편함을 느낄 때 그때 아, 비 왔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하지. 그 굳이 내가 뭐 농사를 짓는 것도 아니고 농사 안 지어도 먹고 사니까 뭐 비 왔으면 좋겠다, 비 더, 더, 좀 더 내려야 되는데 그 농부들처럼 그렇게 간절한 마음이 없습니다. 그러니까 아, 비 온갑네 이런 식이지. 그리고 실종하던 그럴 때 집에서 있을 때 이제 에어컨이나 선풍기 같은 거 없으니까 아, 좀 시원하면 좋겠다 그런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게 되긴 하고 겨울에 추우니까 좀 따뜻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하게 되지만 뭐 내가 굳이 뭐 날씨 이렇게 뭐 비가 내리고 내려야 되겠다 뭐 그런 생각 하지는 않죠. 그리고 내가 만약에 날씨를 부린다면은 주변에서 성가시게 하는 것도 있지 않습니까? 이런 것도 다 번개로 찍어버렸죠. <laughs> 참 진짜 주변에서 성가시게 한 것도 다 번개로 아이씨 그 성가시 한번 탁 찍어갖고 이미 살인마 됐으면 살인마. 그래 하긴 놔두겠습니까? 그래서 하나님이 다 그건데 멸망입니다. 멸망. 날씨를 사람이 주관하면은 조종하면은 이 세상은 멸망이 멸망. 싹 정, 번, 번개 이렇게 시도 때도 없이 번개 때려갖고 꼴 그 방해되는 거 싹 죽여버리죠. 그, 그 트루먼쇼에 영화 트루먼쇼에 가깝고 그 뭐 날씨 불이네 어찌네 그런 것들은 다 가짜야 돼요. 가짜 같습니다. 제가 봤을 때. 성경에 나오는 것, 것처럼 성경에서 나오는 것처럼 이제 하나님께서 날씨를 주관하시는 것이 영화 같은 경우에는 이제 트루먼쇼 같이 이제 세상에 돌아가는 것이 맞는 것 같고요. 트루먼쇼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통제 세력, 날씨 통제하고 이제 그런 세력 그 피해서 도망가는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걸 하죠.
날씨가 시키는 대로 하려가지고 내가 마음대로 하려고 했는데 되지도 않으니까 빨리빨리 줄거 주라. 직장도 주고 <laughs> 여자도 주고 빨리 줄거 주세요. 그냥 시킨 대로 하고 살라니까 저는 이런 식입니다. 영화랑 비슷합니다. 트루먼쇼에서 뭐 그 조명 같은 거 떨어졌지 않습니까? 그러고 나서 뭔 그 여기가 비밀이 뭐 뭔가 감춰 뭔가가 있다 생각하고 막 사람들이 이상하게 움직이는 거 알고 막 그 도망다니 도망다 도망다니다가 어떻게 도망 빠져나가는 그런 식이었는데 저는 헬기 떨어지고 나서 요 사람들이 주변의 사람들 다 괴롭히는 식입니다. 저는 오히려 더 날씨 쪽에 갈라가는 식이고 반대죠, 영화하고. 아무튼 하려고 되도 안 했는데 그 거의 되도 되지도 않았는데 만화 같은 거 그리려고도 생각도 안 나고 완전 환자같이 돼갖고 아무것도 안 됐었는데 하려고 여자 같은 거 사귀려고 해도 대도 안 했었습니다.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아, 야, 날씨 조정한 데서 주라기하고 빨리 받아갖고 해먹어야겠다. 그, 그, <laughs> 받아서 그 살아야겠다 그 생각이죠. 그 어차피 하, 하고 싶은 대로 하려면 대도 안 했던 건데. 주장하고 있습니다. 날씨 쪽에서. 그 영화 트루먼쇼에 그런 거 많이 연구한 사람인가, 그 서강에서 그, 그거 하더만 날씨 대 그 사람한테 날씨 얘기를 했습니다. 날씨 쪽에서 나 뭐 어쩌고저쩌고 그때 했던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네, 성가시게 하더만 막 그 맨 핸드폰 보면서 날씨가 뭐 비가 어쩌고 저쩌고 막 하면서 그, 그 갔다 오면 막 태풍 나고 그랬던 것 같은데 뭐 때문에 태풍 나요 하고 물어보니까 말도 안 해주고 <laughs> 자기들이 뭔, 뭘 해갖고 태풍이 나게 만들긴 하는데 그런 거 관해서 말을 물어보니까 말 안 해주더라고요. 가면 그 나는 몰라도 그 날씨 조정한 쪽에서 다 하는데 저는 몰라도 그 날씨 쪽에서는 다 알죠. 그럼 걔네들 어떻게 가만 놔두겠습니까? 이제 날씨 쪽에서 그런 행동하는 거 보면 이제 가만 안 놔두겠죠. 갈 때마다 태풍 나고 그 비 오면 태풍 와갖고 비 태풍 난데 비 많이 온다고 그러고 있고 아 진짜 나 그 근데 또 그런 사람들도 일 가게끔 또 놔두고 해. 참나. 내가 거기 거기 말고 이제 또 다른 데서 하니까 똑같은 곳인데 똑같은 한 통속인데 이제 다른 데서 또 데리러 오고 또 데리러 오고 갈 때마다 뭐 그거 안 좋은 그런 것들 있고 해. 불 나거나 태풍 나거나 그쪽에서 기계 틀어놨다 그런 얘기를 했었습니다. 그, 그 트루먼쇼에서 기계 틀어갖고 뭐 태풍 강도 높이고 그러지 않습니까? 네, 그런 식으로 예, 그런 식으로 말을 한 거 들었습니다. 네, 저 제가 속으로 생각했던 것 같아요. 아, 좀 시원했으면 좋겠다 하면 이제 시원해 그런 것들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이제 밖으로 입을 말 입으로 말을 하네. 예, 말을 하는데 그 실제 바람 불고 막 그런 것들이 있긴 있었습니다.
예, 날씨 쪽에서 실종아동 그리는 것은 돈, 돈이 안 되고 또 다른 걸로 돈을 못 버니까 이것들이 또 일을 안 보내줘 버리니까 일하는 곳하고 연결시켜 놔갖고 어떻게 일하는 쪽에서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또 비도 그 비나 뭐 날씨 같은 게 그런 것들이 있고. 근데 일 데려가는 사람들은 이제 날씨를 지그들이 마음대로 하려고 하죠. 날씨 쪽에서 시키는 것보다. 좀 더 비가 왔으면 좋겠다. 좀 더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. 그런 것들 바래서 이제 자기들이 마음대로 하려고 하고 통제하려고 하고 그 돈 같은 거 쥐고 있으면은 통장 그, 그 예전에 운동하는 데서 통장 같은 거 제가 관리를 하면 이제 그 통장 뺏어갖고 지그들 마음대로 하듯이 사람들이 그런 식인 것 같았습니다. 가져갖고 지그들 마음대로 하고 뭐 지그들 회식 같은 거 마음대로 그 이제 어, 그 어영부영 해갖고는 그 술 먹는데 사 먹, 자기들 술 사 먹고 싶을 때 사 먹어도 되게끔 뭐, 뭐 먹고 싶을 때 써버리도록 그렇게 만들어놔서 노, 노, 먹고 노는데 이제 쓰려고 해. 그렇게 횟집 같은 거 만, 정, 그 만들어버리고 그 사람들 다 그런 식이어갖고는 그거 해버리고 그런 것 같았습니다. 그, 그때는 그런 식으로 돈은 마음대로 하려고 하고 지금은 날씨 같은 거 마음대로 하려고 하고 그래서 지금 계속 날씨나 그런 것들 문제 생기고 있죠. 실종아동 찾아진 거 본다면서 사실상으로 제가 실종아동 찾아진 거 보려고 그렇게 했던 것이 아닌데 원래 하나님 만나려고 했습니다. 하나님 만나려고 일천번제 구조 보고 그 성경 한번 해보자고 했는데 하나님 못 만나고 비 내리게 돼갖고는 비 내리니까 계속 비 내리게 한다면서 작년엔 비 내리게 한다면서 했는데 비가 실제로 내렸고 그리고 이제 끝에 가갖고 만명 그리고 나서 실종아동 찾아진 거 봐서 그리고 작년까지만 하고 안 하려고 했는데 씨, 우리 또 아 이렇게 찾아진 거 봐가지고 신, 신, 실종아동 찾아진 거 봐가지고 아 또 찾아진, 찾아질까 내가 그런 생각 들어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아 미쳐버리겠네. 근데 옆에 생각이 하니까 예수님 그 알면서도 그, 그 채찍질 당하면서 그 더러운 꼴 당하면서 그 길을 갔던 거에 그 조금이나마 조금이나마 정말 그런 것들 심정 아 예, 진짜 그 예수님 그 불평불만 없이 가지고 저는 진짜 막 무지하게 막 욕도 하고 막 비참고 뛰쳐나가고 싶기도 하고 그럴 때가 많았습니다. 지금 지금도 진짜 저는 그렇게 예수님처럼 그 예수님이 아니고 그렇게 좋은 사람도 아니고 그래서 요나처럼 요나에 가까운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 요나 요나 같은 스타일. 에이씨 배기 싫은 것도 보단데 도와주는 이런 식이고 빨리빨리 그 멸망 그, 그 니느웨 그, 그 사람들이 자기도 괴롭 가, 괴롭히던 사람들이갖고 거기서 피하려겠다고 했으니까 그래서 그렇게 괴롭히는 사람들은 빨리 멸망당했으면 좋겠고 그런 생각도 갖죠.
그런 것들이 들어올 때가 더 많죠. 괴롭히던 사람들인데 만약에 자신들 성폭행하고 그렇게 괴롭히던 사람들이면 진짜 정말 그 그렇게 몹쓸 짓 하는 사람들이면 그 사람들 정말 죽여버리고 싶지 않겠습니까? 정말 몹쓸 짓 하고 그런 사람들, 인간 같지도 않은 것들.